어느 게 더 맛있어요?
물가자미가 맛있어. 저 미주구리가 맛있어.
아, 예. 물가자미. 음. 이렇게. 이렇게 손질을 일일이 다 하시네요.
예, 공정 과정이 이게 한 일곱, 여덟 번째 돼야 손님한테 팔 수 있어요.
아, 예. 어, 어우, 몰랐어요. 예. 예.
수세미로 문지르고, 그 다음에 이 머리를 자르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이 안에 이물, 이물질 손질을 해야 돼요.
예. 예. 내장을 다 빼고.
예.
아, 예.
이물질 손질을 하고, 그 다음에 씻어 널거든요.
예.
그 다음, 예, 요렇게 해서 이제 씻어, 그 발에 널어 가지고 말려서 또 걷으면 또 저렇게.
예, 지금 씻어내고, 그 다음에요? 예. 예. 일일이 다. 음.
일손이 너무 많이 가서 진짜 돈 주고 사 먹는 사람들이 제일 싸게 먹는 거예요.
예. 그러네요.
<laughs> 일하는 과정에 비하면.
예. 예. 과정이 일곱, 여덟 가지가.
예.
이게 지금 이러는 게 네 번째 과정점 되거든.
<laughs>
단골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 단골들이 늘 먹는 사람이 먹기 때문에 깨끗해야 되거든요.
아, 예. 아유, 앞으로 손님 더 많이 늘, 많이 오겠어요.
<laughs> 근데 저희들 거 먹다가 다른 집 거 못 먹는다 하거든. 이거는 피 끓는 도구예요. 피, 피난 안에 삭삭 긁어내는 도구예요, 이게.
아, 아, 그래요?
예.
어, 네, 진짜. 음,
공정 과정이 한 여섯 번, 여덟 번 정도 이거죠.
그러네요. 예.
깨끗하게 했어야 비린내가 안 나거든, 생선은요.
예.
무슨 생선이든지.
예.
저 물가자미, 참가자미
어, 예, 이거 도루묵이죠?
아들이 한번 뒤에 보. 요즘은 이 참가자미가 이게 알집이에요, 이게.
예. 예. 아,
알이 없으니까 이 안에 알이 다 차야 되거든.
예.
그 알집이 지금은 비어 있어서 요걸 빼야 돼요.
아, 그러네요.
내, 요걸 안 빼게 되면 예, 금세 냄새가 나요.
상하죠, 금방. 아, 맞아.
그래서 이 알집을 악착해서 빼내는 거예요.
냄새. 예. 어,
안, 안 빼고 파는 사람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손질을 심하게 깨끗하게 하다 보니까
아유, 이것도. 예. 아유. 예. 예.
오래 걸리기도 하고 이 손도 나만 하질 않아요.
그러네요. 아유.
<laughs>
음.
보통 이걸 안 빼고 전부 다 뾰족하게 비늘도 끓고 피도 끓고.
어. 예, 그러네요. 그렇게 생겼네요.
예, 이렇게 이렇게 또.
예. 아, 그게 이제 독을 다 파는구나, 그렇게.
음.
아, 내장을 다 뽑을 수 있게끔. 어머니, 이거 무릎 아프시겠어요? 하루 종일 이렇게 하고 있으면.
다 고장 났어요. 다 고장 나가 지금 성한 데가 없지요 뭐.
그러니까 허리랑 무릎하고.
그래도 어쩌겠네. 하나 하던 짓이니까 해야지.
<laughs>
끝날 때까지는 해야지.
뭐 주인이 있던 거 없던 건 그래. 나나야 뭐 뭐 이런.